이게 진짜 그랜저라고요? 여러분, 이천이십육 현대 그랜저 엠지는 지금껏 봐온 모든 현대차를 새롭게 정의합니다. 단순한 세단이 아니라 기술과 품격, 그리고 미래 감각이 완벽하게 융합된 모던 그랜저의 탄생입니다. 오늘 터보테일즈에서는 그랜저 엠지 이천이십육의 디자인, 성능, 인테리어, 그리고 가격까지 완벽 분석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보시죠. 이천이십육 그랜저 엠지는 전면에서부터 압도적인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새로운 parametric shield 그릴과 얇고 날렵한 엘이디 라이트바는 미래적인 인상을 완성하며 공기저항을 최소화한 곡선형 바디라인은 단단하면서도 세련된 이미지를 만들어냅니다. 측면에서는 긴 휠베이스와 크롬 라인이 강조되어 플래그십다운 중후함을 자랑하고 후면부는 일체형 리어 라이트가 넓은 차체를 더욱 웅장하게 보이게 합니다. 이 차는 단순히 세단이 아니라 한눈에 봐도 럭셔리 그 자체입니다. 퍼포먼스 면에서도 놀라운 변화를 보여줍니다. 이천이십육 그랜저 엠지는 이 점 오 리터 가솔린 터보 엔진과 삼 점 오 리터 하이브리드 시스템 두 가지 트림으로 출시되며 최고 출력은 삼백 마력 이상을 자랑합니다. 팔 단 자동 변속기와 전자식 사륜 구동 시스템이 결합되어 고속 주행 시에도 안정적이고 부드러운 반응을 제공합니다. 특히 하이브리드 모델은 연비 효율이 대폭 향상되어 도심 주행에서도 조용하고 강력한 주행 감각을 동시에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스마트 드라이브 모드는 운전자의 습관을 학습해 최적의 주행 환경을 자동으로 조정해주죠. 이제 인테리어로 들어가 볼까요? 그랜저 엠지의 실내는 한마디로 프리미엄 라운지입니다. 대형 panoramic 디스플레이가 운전석과 센터 fascia를 하나로 연결하며 새로운 ambient light 시스템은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완성합니다. 천연 가죽 시트는 착좌감이 뛰어나며 후석 공간은 플래그십 세단답게 여유롭고 안락합니다. 또한 스물일곱 개 스피커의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이 장착되어 콘서트홀 수준의 음질을 제공합니다. 에이아이 기반 보이스 컨트롤과 무선 오토 업데이트 기능까지 탑재되어 차량이 점점 더 스마트하게 진화합니다. 안전성에서도 현대는 타협하지 않았습니다. 엠지 이천이십육은 현대의 스마트 센스 최신 버전을 적용해 고속도로 주행 보조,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이탈 방지, 운전자 주의 경고 등 최첨단 기능을 기본으로 제공합니다. 단지 안전을 보장하는 수준이 아니라 운전자와 탑승자 모두에게 안심을 선사하는 기술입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입니다. 기본형 모델은 약 오천이백만 원부터 시작하며 하이브리드 풀옵션 트림은 약 칠천만 원대까지 예상됩니다. 이 가격대에서 제공되는 품질과 기술을 감안하면 가성비와 프리미엄 모두를 만족시키는 선택이라 할 수 있죠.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육 현대 그랜저 엠지는 전통과 혁신을 동시에 품은 세단입니다. 디자인은 예술에 가깝고 성능은 완벽하며 인테리어는 럭셔리 그 자체입니다. 현대가 이 차로 보여주고자 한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그랜저의 새로운 시대가 시작됐다. 여러분, 이 차가 실제 도로 위를 달릴 때 어떤 느낌일지 상상해보세요. 그랜저 MG 이천이십육, 지금까지와는 완전히 다른 세단의 세계를 경험하게 될 겁니다. 터보테일즈였습니다. 감사합니다.